얇게. 얘는 키가 좀 크네. 키가, 키가 크면 얼굴을 짧게 짧게 해주고요. 어깨 라인 맞춰서 해주고, 여기에서는 이제 바지가 흰 바지고 상의가 조금 어두운 색으로, 여기도 이제 black and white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오게 해서 몸이 너무 두꺼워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해주시고요. Black and white.
신발이 어떻게 생겼어? 운동화. 그래서 일단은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뭐 설명 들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그리는 걸 보는 거, 보는, 보는 게 중요해요. 이게 좀 끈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끈이 없어가지고 천천히 그리면 되는데, 보는 게 중요하니까 열심히 따라 그리는 것도 좋지만 안 놓치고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Black and white라서 여기를 상의를 좀 어둡게 까맣게 해줍니다. 여기 다 해버려요. 그냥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다 하고 나서 화이트, 화이트 펜으로 찍어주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겠네요. 어, 뭐 이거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틀려도 괜찮다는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틀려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케치를 하지 않고 하는데, 선생님들은 틀리면은 좀 속상하고 그러신 분들은 스케치를 해놓고 하셔도 돼요. 스케치를 하고 하셔도 다 이게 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 이런 것은 아니고 다 그리는 사람의 마음이에요. 재미. 자기가 그림을 그리면서 얼마나 만족감을 느끼고 내가 그림을 그리면서 얼마나 즐거워하는가, 이 재미이기 때문에 내가 연필로 스케치해서 그게 잘 나오면은 그게 좋다고 하면은 스케치해서 하는 거고, 나는 이렇게 그리는데 재미를 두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좀 틀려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막 펜으로 바로 하셔도 되고, 그건 자유예요. 저는 이렇게 항상 이제 제 입장을 얘기하자면은, 저는 항상 이렇게 뭐랄까, 그림을 내가 이렇게 스킬을 늘린다고 할까? 뭐를 한 가지 보고 이렇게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것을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해요. 능력. 그런 스킬을 키우기 위해서 저는 스케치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예, 연필로 스케치를 하면은 그게 이제 습관이 되고 하면은 계속 스케치를 해야만 그림을 그릴 수 있고 그런 거고, 또 스케치를 안 하고 하는 습관을 들이면은 우리가 현장에서나 뭐 야외에서 스케치를 할 때 바로바로 펜으로 슥슥 스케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 때문에 저는 그냥 연필로 안 하고 좀 틀리더라도 이렇게 바로 하고 있어요. 그림을 그린다고 내가 이렇게 그림 강사도 하고 이러지, 이러고 있는데 결국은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내가, 내가 이게 설명을 하면서 설명하고 똑같이 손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림이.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열심히 연습을 해야겠죠. 아, 이게 설명해 주면서 하는데 연필로 스케치 해가지고 지우고 막 이러면은 조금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뭔가. 이렇게 강의를 한다면은 최소한 쓱쓱쓱쓱 손으로 그려내면서 네, 설명하면은 훨씬 더 재미있겠죠. 보는 사람도 시원시원하고. 그래서 그거는 자기가 선택하기 나름이야. 내가 이게 더 좋다 하면은 그냥 펜으로 이렇게 하고, 나는 결과물이 더 좋다 하신 분들은 연필로 해가지고 하고, 그건 자유입니다. 그리고 잘 못 그려도 돼요. 우리 재미니까 잘 못 그려도 되고, 그러니까 편하게 그리세요. 편하게. 중요한 거는 편하게 그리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렇게 지금 하루 한 장 미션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은근히 이렇게 다 평가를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잘 그렸다고 얘기 듣고 싶고, 이렇게 톡방이나 이렇게 인스타에 올릴 때 잘 그린 그림을 올리고 싶고, 못 그린 그림은 괜히 올리기 싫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남을 의식해서 나를 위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남이 뭘 하든 말든 내 그림은 내 그림이고 그림은 각자 개성이기 때문에 내 나름대로 표현하는 게 중요한데, 자꾸 남을 의식하다 보면은 그림이 경직되고 획일화돼. 그러니까 나만의 어떤 독창적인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잘 그린 그림을 그려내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림을 잘 그리기, 잘 그리기만 하면은 개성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이렇게 제가 이런 말 하면은 좀 그렇긴 한데 진짜 이건 솔직히 뭐 다른 그림을 그림을 그리신 분들도 거의 대부분 같이 느낄 거예요. 이제 뭐 다른 그림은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어반 스케치만 이렇게 가지고 얘기하면은 거의 뭐 개성이 없어요. 거의 비슷비슷해. 우리나라 그림은 조금 잘 그린 그림이나 조금 못 그린 그림이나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게 왜 그러냐? 다 잘 그리려고 하고 개성을 찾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림이 다 획일화되어 있다는 거예요. 획일화. 그거는 뭐냐면은 이런, 이런 것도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다 잘 그리기 위해서 연필로 스케치를 해놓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스케치를 안 하고 하는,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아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좀 알고 내가 그것을 숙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연필 스케치가 필요해요. 근데 그게 알았다, 어떻게 생긴지 알았다 이러면 그 다음부터는 바로 펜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처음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걸 형태 파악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한번 해봐야 되고, 형태 파악이 됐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펜으로 바로 그릴 수 있는 연습을 해봐요. 특히 이제 이런 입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렵거든요. 이게 막 계속 이게 방향이 달라지고 막 이렇게 움직여서 인체 같은 거 어려운데, 일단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형태 파악이 좀 그려보면 할 수 있거든요. 형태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형태가 파악 딱 되면은 어 이렇게 생긴 거구나 그러고는 이제 바로 펜으로, 펜으로 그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다 좀 틀어지고 막 잘 안 되고 그러거든요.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그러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는 그냥 잘은 안 되더라도 얼추 비슷하게 이제 나오는 거지. 따라서 똑같이만 하려고 하지 말고 내 나름대로 이런 색깔 같은 것도 다르게 해보고 뭐 효과 같은 것도 내보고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상표 같은 거는 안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한 사람이 완성이 됐죠. 여기도 뭐 포인트로 여기 빨간색도 넣어주면은 재밌겠네요. 그리고 얘도, 얘도 뭐를 한 가지 색을 올려줘야겠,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약간 분홍색을 올려주자. 얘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자. 이게 손으로 오래 짚고 있었더니 이게 기름이 묻네, 기름이. 이쪽에다 이렇게 해주고. 허전하니까요, 허전하니까. 허전하니까. 어때요? 엽서 그리기 하니까는 조그맣게 그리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죠? 그냥 할 수 있겠죠. 하루에 한 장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여기다도 이렇게 해서 상표 이렇게 화이트 펜하고 마카 같은 것도 준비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재료를 여러 가지로 하면은.